먼저 제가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혹시 여러분, 혈압을 하루에 한 번만 재고 높다, 낮다 판단하고 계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까지 혈압을 거의 정확하게 모른 채 살아오셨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고요? 같은 사람 같은 날이어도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서 혈압은 열에서 열다섯 정도씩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많은 분들이 무서워했던 백사십이나 백오십 같은 숫자가 실은 진짜 내 혈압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환자분들 진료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선생님, 저 오늘 혈압이 엄청 높게 나왔어요. 큰일 아닐까요? 하고 오시는데요. 제가 제대로 된 방법으로 다시 재드리면 백사십이, 백이십으로 내려가고 백오십이, 백삼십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진실이 있습니다. 혈압은 숫자가 아니라 상황입니다. 즉, 내가 어떻게 재느냐가 진짜 혈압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흔이 넘은 노인의사 김성호입니다. 평생 환자 곁에서 살았고 이제는 여러분과 같은 입장에서 혈압을 재고 약을 챙겨 먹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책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제가 살아오면서 몸으로 부딪히며 깨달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혈압을 정확하게 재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바꿔도 여러분은 내 혈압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일 번 앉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등은 등받이에 기대고 허리는 편안하게 펴고 다리는 절대로 꼬지 않습니다. 다리를 꼬는 순간 몸에 힘이 들어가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팔 위치입니다. 팔은 꼭 심장과 같은 높이에 두어야 합니다. 팔이 아래로 내려가면 혈압은 더 높게 나오고 팔이 위로 올라가면 반대로 낮게 나옵니다. 식탁이나 책상 위에 팔을 가볍게 올려두고 팔꿈치가 가슴 높이와 비슷해지게 해보세요. 이게 정석입니다. 세 번째는 쉬는 시간입니다. 혈압 재기 전 오 분 조용히 앉아서 쉬는 것, 이거 하나만 해도 혈압이 십 정도 내려갑니다. 방금 걸어왔다면, 방금 말다툼했다면 그 혈압은 진짜 혈압이 아닙니다. 네 번째는 말하지 않기입니다. 혈압을 재는 동안 누군가와 이야기하면 심장이 바로 반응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혈압계는 정말 예민합니다. 그냥 조용히 숨만 천천히 쉬어주세요. 다섯 번째로 가정혈압은 아침과 저녁 두 번이 기본입니다. 아침에는 일어나서 약 먹기 전에, 저녁에는 잠들기 전 조용할 때, 이렇게 일주일 기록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루하루 변하는 숫자가 아니라 나의 평균, 나의 진짜 혈압이 보입니다. 혈압은 그날 기분, 수면, 스트레스, 심지어 말 한마디에도 변합니다. 그래서 한 번의 숫자에 겁먹지 말고 흐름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눈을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혈압은 우리 몸이 보내는 생활 신호등입니다.
급하게 보지 않고 천천히 매일 같은 방법으로 들여다봐야 비로소 나에게 맞는 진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 우리는 이렇게 올바르게 잰 혈압을 가지고 도대체 내 나이에서는 어느 정도가 건강한 범위인가 그 목표를 함께 정해 볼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병원에서 말해주지 않는 진짜 관리의 시작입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준비되셨지요? 내게 맞는 혈압 목표는 따로 있습니다. 자, 이제 첫 장에서 우리는 혈압을 제대로 재는 방법을 익혔대요. 이제 손에 내가 직접 잰 믿을 수 있는 숫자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이 생기죠. 도대체 어느 정도면 내가 괜찮은 건가요? 나는 높나요? 낮나요? 정상인가요? 여기서 가장 많이 헷갈리는 지점이 바로 정상 혈압이라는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백이십만 넘으면 무조건 큰일 난 줄 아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나이 많으면 한 백사십, 오십은 괜찮다더라 이렇게 들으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혈압은 나이만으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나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 몸의 상태와 위험 요인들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똑같이 일흔다섯인 분이 두 분 있다고 해봅시다. 한 분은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당뇨나 심장병이 없고 잠도 잘 자고 담배도 안 피우셨습니다. 또 한 분은 무릎이 아파서 잘 못 움직이고 당뇨가 조금 있고 콩팥 기능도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이 두 분이 똑같이 백사십이 나왔다고 해서 둘 다 똑같이 위험한 게 아닙니다. 몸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목표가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정상 혈압은 백이십 이렇게 외우는 시대가 아닙니다. 대신, 대신 나에게 안전하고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범위를 찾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혈압을 낮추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심장과 뇌와 콩팥을 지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혈관을 상하게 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오래 건강하게 지내는 것, 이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혈압 목표는 개인마다 다르게 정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정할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래 네 가지를 차근차근 보시면 됩니다. 일 번, 내가 가진 이력입니다. 뇌졸중을 겪은 적이 있는지, 심장병이 있는지, 당뇨가 있는지, 콩팥 기능이 약해진 적이 있는지, 이런 질환이 있다면 혈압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들쭉날쭉하면 장기에 무리가 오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증상입니다. 혈압이 조금 높더라도 어지러움, 두통, 가슴 답답함 같은 증상이 없다면 조급하게 낮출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조금만 올라가도 어지럽고 불편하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숫자를 목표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낙상 위험, 즉 넘어질 가능성입니다. 나이가 들면 갑자기 일어설 때 피가 위로 잘 안 올라가서 잠깐 눈앞이 깜깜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걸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은 혈압을 너무 낮추는 것이 오히려 위험합니다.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는 것이 혈압 높은 것보다 더 무서울 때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내가 지킬 수 있는 생활 패턴입니다. 아무리 목표가 좋아도 내 생활과 맞지 않으면 유지가 안 됩니다. 좋은 목표는 지킬 수 있는 목표입니다. 이 네 가지를 보고 나면 자연스럽게 내게 맞는 목표 혈압 범위가 잡힙니다. 예를 들어 심장이나 뇌 관련 질환이 없고 어지럼증도 없고 꾸준히 걷는 분이라면 아침 평균이 백삼십 전후라도 큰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당뇨가 있거나 콩팥 기능이 약하거나 과거에 뇌졸중을 겪은 분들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백이십 대 중반에서 백삼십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숫자를 하루 한 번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과 저녁을 일주일 평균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몸이 어느 정도에서 편안한지 감이 잡힙니다. 여러분, 혈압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의 나와 비교하는 것입니다. 내 몸이 오늘 편안했는지, 숨이 차지 않았는지, 머리가 맑았는지, 밤에 잘 잤는지, 이게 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정확하게 잰 숫자와 나에게 맞는 목표 범위를 알게 되었으니 그럼 어떻게 그 범위 안에서 오래 편안하게 살 수 있을까? 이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 답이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좋은 혈관은 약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으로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혈압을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안정시키는 실천 가능한 생활요법 다섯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다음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 혈압을 정확하게 재는 방법도 알았고 내게 맞는 목표 범위가 어떤 모습인지도 생각해 보았대요. 그럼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바로 내 몸이 스스로 편안한 혈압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생활 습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생활요법은 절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주 작은 변화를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큰 걸 바꾸려고 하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지금 당장 할 수 있고 집 안에서도 할 수 있고 돈 들지 않는 방법들입니다. 다만 이 다섯 가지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어느 하나만 해도 조금 좋아지지만 세 가지 이상이 함께 돌아가면 몸은 눈에 띄게 가벼워지고 혈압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그럼 차근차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번, 나트륨을 줄이고 음식의 간을 다스립니다. 나트륨은 혈관 속에 물의 양을 늘립니다. 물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피가 돌아가긴 하지만 나트륨이 과하면 혈관 속 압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혈압이 높아지는데요. 우리가 흔히 짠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국물, 라면, 김치찌개, 찌개 리필, 그리고 가공식품, 즉석식품, 조미료에서 나트륨이 훨씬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완전히 싱겁게 먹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대신 국물은 적게, 양념은 적게, 가공식품은 줄이기입니다. 밥숟가락 두세 번 줄이는 것보다 찌개 국물 한 컵 덜 마시는 것이 혈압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 번, 단 음식과 흰 밀가루를 줄입니다. 혈압이 높은 분들 중 많은 분이 나는 짜게 안 먹는데 왜 높죠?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제가 꼭 확인하는 것이 당 섭취입니다. 설탕, 과자, 케이크, 빵, 흰쌀밥, 떡, 단 음료. 이런 음식들은 몸속에서 빠르게 당으로 변하고 피가 끈적끈적해집니다. 피가 끈적하면 혈관 벽에 부담이 생기고 그걸 밀어내기 위해 혈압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 음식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혈당을 위한 것이 아니라 혈액의 흐름을 부드럽게 하기 위한 선택입니다. 한꺼번에 못 줄이면요? 괜찮습니다. 양을 천천히 반씩만 줄여보세요. 반만 줄여도 몸은 금방 반응합니다. 세 번째, 하체와 코어 근육을 살립니다. 여러분, 피는 심장에서만 도는 게 아닙니다. 다리 근육이 피를 위로 올려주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다리 힘이 약해지면 피가 아래에 고이고 심장은 더 강하게 밀어내야 하니까 혈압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혈압 관리의 핵심은 하체와 중심 근육, 즉 복근과 등 근육입니다. 복잡한 운동 필요 없습니다. 어, 벽 잡고 스쿼트 십 초 버티기, 의자에 앉았다 천천히 일어나기 다섯 번, 발 뒤꿈치 들었다 내리기 스무 번. 이 세 가지만 하루 십 분에 해도 일주일 지나면 다리에 온기가 생기고 발이 덜 차갑고 피가 위쪽으로 잘 올라오는 느낌이 듭니다. 운동은 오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짧게 자주, 이게 답입니다. 네 번째, 잠과 마음의 긴장을 다스립니다. 잠이 잘 안 오면 심장이 쉬지 못합니다. 마음이 늘 긴장되면 혈관이 꽉 조입니다. 이렇게 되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잠을 잘 자려면 복잡한 방법 필요 없습니다.
잠들기 전 두 시간은 티비와 휴대전화를 멀리하기, 배는 든든하지도 너무 비지도 않게 방을 어둡게 조용하게, 그리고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오래 내쉬는 것, 딱 이 한 가지만 해도 심장은 바로 편안해집니다. 긴장을 푼다는 것은 혈관의 문을 열어주는 일입니다. 다섯 번째, 술과 담배는 가능하면 멀리합니다. 술은 혈압을 잠깐 내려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심장을 더 빨리 뛰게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오히려 혈압이 더 오릅니다. 담배는 혈관을 바로 좁아지게 만듭니다. 좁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속으로 같은 양의 피를 밀어 넣으려면 혈압은 당연히 올라갑니다. 가능하면 줄이고, 가능하면 횟수를 미루고, 가능하면 대체 행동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완벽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조금씩 줄이기, 이게 가장 오래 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는 우리 몸이 스스로 혈압을 안정시키는 힘을 되찾게 하는 과정입니다. 약이 몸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는 능력을 돌려주는 것입니다. 제 환자분들이 가끔 이런 질문들을 하십니다. 그럼 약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약을 줄일 수 있는 사람과 유지해야 하는 사람은 어떻게 구별하나요? 그래서 약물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함께 천천히 가면 됩니다. 약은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동반자입니다. 이제 생활 습관으로 몸을 다스리는 방법을 이야기했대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십니다. 그럼 약은 꼭 먹어야 하나요? 약을 먹으면 혈관이 약해진다는 말이 있던데요. 약을 계속 먹으면 평생 끊지 못하나요? 이런 질문은 정말 자연스럽고 당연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약이라는 것이 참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지요. 내가 내 몸을 스스로 조절하지 못하는 것 같고 약에 의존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약은 몸이 힘들어할 때를 대신 도와주는 기둥 같은 존재입니다. 집이 흔들릴 때 기둥을 세우면 무너지지 않듯이 몸이 부담을 느낄 때 혈액의 압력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물론 약만 먹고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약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이미 경험해 오신 부분일 겁니다. 그러니까 약은 무조건 먹지 말자도 아니고 무조건 계속 먹자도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약은 잣 내 몸이 안정될 때까지 함께 가는 동반자입니다. 첫째, 약은 혈압을 억지로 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합니다. 약은 내 몸이 피를 보내려고 하는 힘을 막아버린다. 약 때문에 몸이 약해진다. 이렇게 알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고혈압 약은 혈관을 부드럽게 하거나 혈액의 양을 조절하거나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몸이 너무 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되게 해주는 역할입니다. 쉽게 말해 보겠습니다. 혈관이 돌처럼 딱딱해져 있다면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약, 혈액 속 물이 너무 많아서 압력이 높다면 물을 적당히 줄여주는 약, 심장이 너무 힘을 많이 쓰고 있다면 심장의 힘을 조금 덜게 해주는 약, 즉 약은 몸을 대신해서 수고를 줄여주는 친구입니다. 몸이 지친 상태에서 억지로 혼자 버티게 하면 혈관은 계속 상처를 받고 결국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약은 몸을 쉬게 하고 상처를 덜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 번, 약을 줄일 수 있는 사람과 유지해야 하는 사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약을 줄일 수 있는 분이 있고 약을 유지해야 안전한 분도 있습니다. 약을 줄일 수 있는 분은 이런 분들입니다. 혈압 기록이 매일 비슷하게 나오고 큰 들쭉날쭉이 없는 분, 하체 운동과 식습관 조절을 꾸준히 하고 있는 분, 어지러움이 없고 몸이 가벼운 분, 잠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분, 이런 분들은 의사와 상의해서 아주 천천히 조금씩 단계적으로 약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약을 유지하는 것이 안전한 분은 이런 분들입니다. 뇌졸중을 겪은 적이 있는 분, 심장이나 콩팥 기능이 약한 분, 혈압이 하루에도 큰 폭으로 오르내리는 분, 갑자기 일어설 때 어지러운 기립성 저혈압이 심한 분, 이런 분들이 약을 갑자기 줄이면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기 힘들어져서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약을 먹고 있느냐 안 먹고 있느냐가 아니라 약과 생활 습관이 함께 가고 있느냐입니다. 약은 몸이 회복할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시간을 이용해서 우리는 식습관을 다듬고 운동을 하고 잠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세 번째, 약을 줄이는 원칙. 만약 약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절대로 혼자서 갑자기 줄이시면 안 됩니다. 그건 몸이 받는 충격이 큽니다. 약을 줄이는 원칙은 이것 하나입니다. 아주 천천히, 그리고 한 번에 아주 조금씩. 예를 들어 매일 먹던 약을 이틀에 한 번으로 바꾸는 것은 갑작스러운 변화입니다. 이건 몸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대신 약의 용량을 조금 줄이거나 약을 분할해서 줄이거나 한 종류씩 천천히 줄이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줄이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혈압 기록입니다. 아침과 저녁의 기록이 계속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즉, 약을 줄일 수 있는 근거는 내 몸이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네 번째, 약을 줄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약을 먹는 것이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약을 먹는 것은 내가 내 몸을 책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혈관을 보호하고 심장을 쉬게 해주고 뇌를 지키는 일입니다. 어떤 분은 약을 평생 드셔도 됩니다. 그게 안정적이고 안전한 길이라면 그건 잘 하고 계신 겁니다. 약을 먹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을 지킨 선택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혈압이 급하게 올라가거나 응급 상황처럼 보일 때 어떤 신호가 위험한 것인지, 어떤 때는 집에서 쉬어도 되는지, 어떤 때는 반드시 병원으로 가야 하는지 그 기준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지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혈압을 관리하면서 가장 불안한 순간이 언제냐고 물으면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혈압이 갑자기 확 올라갔을 때요. 그 순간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죠. 뇌졸중 오는 거 아닐까? 심장마비 오면 어떡하지? 지금 바로 병원 가야 하나? 이렇게 걱정이 몰려오면 심장이 더 빨리 뛰고, 심장이 빨리 뛰면 혈압은 또 올라갑니다. 불안이 혈압을 끌어올리고 올라간 혈압이 다시 불안을 키우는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언제는 괜찮고 언제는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하는가, 이 기준을 아주 명확하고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준만 알고 계셔도 괜히 불안해서 혈압을 더 높이는 상황을 막을 수 있고, 반대로 정말 위험한 상황에서는 망설이지 않고 빨리 대응할 수 있습니다. 첫째, 숫자보다 중요한 것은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계를 보자마자 숫자에만 반응합니다. 백사십이다, 백육십이다, 이백이 나왔다. 이 숫자만 보고 놀라서 바로 응급실로 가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증상입니다. 숫자는 상황에 따라 오르내립니다. 걱정만 해도 올라가고, 계단 조금만 올라와도 올라가고, 병원에서 긴장하면 더 올라갑니다. 하지만 증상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혈압이 높아도 아무 증상이 없다면 대부분은 급한 상태가 아닙니다. 안심하시고 조용히 앉아서 호흡하고 십오 분 뒤 다시 재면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혈압 숫자가 아주 높지 않아도 증상이 있다면 그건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번, 응급실로 가야 하는 신호를 외우세요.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이건 병원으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갑자기 말이 잘 안 나오거나 더듬어지는 느낌, 한쪽 팔이나 다리가 힘이 빠지는 느낌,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느낌, 시야가 흐려지거나 갑자기 한쪽이 안 보이는 느낌, 가슴이 쪼이고 누르고 짓누르는 통증, 숨이 갑자기 차고 숨 쉬는 것이 힘든 느낌, 의식이 멍해지고 정신이 흐려지는 느낌, 중심이 무너지는 듯한 어지러움으로 걸을 수 없는 상태, 이 신호들은 모두 뇌와 심장, 즉 생명과 연결된 곳에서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느껴지면 시간이 생명이다 라는 마음으로 바로 일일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 참아보자는 절대 안 됩니다. 뇌는 몇 분만 피가 안 가도 손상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괜찮아서 집에서 지켜봐도 되는 신호. 반대로 다음과 같은 상황은 조금 불안해 보여도 대부분 급하지는 않습니다. 혈압이 평소보다 높게 나왔는데 머리가 멀쩡하고 어지럽지 않은 경우, 가슴 답답함 없이 그냥 숫자만 높은 경우, 긴장했거나 스트레스를 받은 직후 높은 경우, 계단을 오르거나 걸은 직후 높게 나온 경우, 이때는 조용하고 편안한 곳에 앉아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쉰 뒤 다시 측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많은 경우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생각보다 스스로 균형을 잡는 힘이 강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시간을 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네 번째, 넘어짐 위험은 혈압보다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일흔 이후부터는 혈압이 조금 높다고 해서 약을 과하게 늘리면 기립성 저혈압, 즉 일어설 때 어지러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어지러움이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지고 넘어지면서 엉덩이뼈, 대퇴골이 부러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퇴골 골절은 혈압보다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골절 이후에 거동이 줄어들고, 거동이 줄어들면 근육이 빠지고, 근육이 빠지면 혈압도 더 흔들리고, 결국 전신 건강이 급격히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에서는 혈압을 낮추는 것보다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만약 일어설 때 어지러움이 지속된다면 그때는 약을 줄이는 방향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주치의와 상의하면서 천천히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정리하겠습니다. 혈압 수치만 보고 큰일이다, 괜찮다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증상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증상이 있다, 병원 증상이 없다, 안정, 호흡, 재측정, 그리고 넘어짐 위험이 있다면 혈압을 낮추기보다 안정과 균형을 먼저 잡아야 합니다. 다음은 이 모든 내용을 일상에서 쉽게 이어갈 수 있는 십사 일 생활 계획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가는 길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혈압을 정확하게 재는 방법, 나에게 맞는 목표 혈압, 혈압을 스스로 안정시키는 생활 습관, 그리고 약과 함께 가는 방법, 또 응급 상황을 구별하는 눈까지 갖게 되었대요. 그럼 이제 남은 것은 이걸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하느냐입니다. 건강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반복하는 것에서 만들어집니다. 특히 혈압은 한 번 좋아졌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꾸준히 매일 쌓이는 습관에서 안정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아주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는 십사 일 실천 계획을 드리겠습니다. 이 계획의 핵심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잘하면 잘하는 대로 좋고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다음날 다시 하면 됩니다. 우리는 평생 습관을 만드는 것이지 단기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의 목표는 혈압을 읽는 눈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약 먹기 전에, 저녁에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등을 기대고 다리는 편하게, 팔은 심장 높이, 혈압은 두 번 재고 낮은 쪽으로 기록합니다. 만약 첫날부터 너무 높게 나와도 괜찮습니다. 그건 내 몸이 보내는 진짜 신호입니다. 당황하지 말고 기록합니다. 기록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혈압의 주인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줄인다가 아니라 바꾼다입니다. 국물은 반그릇만, 밥은 그대로 먹되 반찬 중에서 단 음식은 줄이기, 과자, 빵, 단 음료는 반만 줄여보기 대신 채소나 미지근한 물 한두 모금 추가하기. 이걸 억지로 참으려고 하지 마세요. 억지로 참으면 오래 못 갑니다. 그냥 내 몸이 더 편해지려고 바꾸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몸은 생각보다 금방 반응합니다. 살짝만 바꿔도 속이 편해지고 붓기가 빠지면서 혈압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하체가 혈압의 펌프입니다. 심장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다리가 도와주지 않으면 피는 아래에서 다시 위로 올라오지 못합니다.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기 다섯 번, 벽에 손 짚고 스쿼트 자세 십 초 유지, 발 뒤꿈치 들었다 내리기 스무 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숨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들숨, 날숨을 천천히 하며 움직이면 심장이 놀라지 않고 혈압이 안정적으로 흐릅니다. 다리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면 정말 잘 하고 계신 겁니다. 이 시기의 목표는 몸이 스스로 조용해지는 밤을 만드는 것입니다. 오후 늦은 시간에 커피 줄이기, 저녁 식사는 과하게 말고 부담 없게, 잠들기 전 티비, 스마트폰 멀리하기, 불을 은은하게 낮추기, 천천히 숨 내쉬는 연습 세 번. 이 간단한 루틴이 심장의 속도를 서서히 내려주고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숨 내쉬기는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기술도 필요 없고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길게 내쉬고 잠시 멈추고 천천히 들이쉬는 것, 이것만 해도 혈압은 조용히 내려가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 십사 일은 시험이 아닙니다. 성공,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몸이 스스로 편안한 혈압을 기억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만약 열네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못하셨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한 가지라도 몸에 남았다면 그것이 첫 번째 습관입니다. 그리고 습관 하나는 그 다음 습관을 데리고 옵니다. 조금씩 몸이 바뀌면 약을 줄일 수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고, 약을 유지해야 할 사람은 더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잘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몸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다시 친구가 되는 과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몸은 늘 여러분 편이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바쁘고 힘들어서 그 신호를 잠시 놓쳤을 뿐입니다. 이제는 매일 잠깐이라도 내 몸이 보내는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천천히 가면 됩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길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가겠습니다.